풀꽃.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의 풀꽃 일입니다. 풀꽃 두 번째입니다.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아, 이것은 비밀. 풀꽃 삼도 있네요. 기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너무 짧죠? 어, 풀꽃을 지금 풀꽃들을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다른 꽃에 대한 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예, 꽃 일인데요. 다시 한 번만 사랑하고, 다시 한 번만 죄를 짓고, 다시 한 번만 용서를 받자. 그래서 봄이다. 봄입니다. 예. 봄바람이 너무나 예, 따스하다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살랑살랑. 어, 참 좋네요. 꽃 두 번째입니다. 예쁘다는 말을 가볍게 삼켰다. 안쓰럽다는 말을 꿀꺽 삼켰다. 사랑한다는 말을 어렵게 삼켰다. 섭섭하다. 안타깝다. 답답하다는 말을 또 여러 번 목구멍으로 넘겼다. 그리고서 그는 스스로 꽃이 되기로 작정했다. 꽃 삼도 있는데요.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다만 너이기 때문에, 내가 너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안쓰러운 것이고 끝내 가슴에 못이 되어 박히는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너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그리고 가득하다. 시인들의 이 시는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 책을 볼 때도 음, 시집을 보면 참 마음이 편안해질 때가 많습니다. 예. 시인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살길래 이런 시를 쓸 수 있을까요? 예. 앉은뱅이 꽃이라는 시도 있는데요. 음, 발밑에 가여운 것, 어, 밟지 마라. 음, 그꽃 밟으면 귀양 간단다. 그꽃 밟으면 죄 받는단다. 야. 음, 시인의 어떤 시적 감수성이 참 부럽습니다. 들국화라는 꽃도 있는데요. 소개해드립니다. 들국화 일. 울지 않는다면서 먼저 눈썹이 젖어 말로는 잊겠다면서 다시 생각이 나서 어찌하여 우리는 헤어지고 생각나는 사람들입니까? 말로는 잊어버림하고 잊어버림하고 등피 아래서 살다 보면 눈물 날 일도 많고 많지만 밤마다 호롱불 밝혀 너의 강심에 노를 젓는 나는 나룻배. 아침이면 이슬길 풀숲길 돌고 돌아 후미진 곳 너 하고픈 마음에 하얀 꽃송이 하나를 피웠나 보다. 들국화 두 번째입니다. 바람 부는 등성이에 혼자 올라서 두고 온 옛날은 생각 말자고, 아주 아주 생각 말자고. 갈꽃 핀 등성이에 혼자 올라서 두고 온 옛날은 잊었노라고, 아주 아주 잊었노라고. 구름이 해적이는 하늘을 보며 어느 사이 두 눈에 고이는 눈물, 꽃잎에 젖은 이슬. 음.
산수유꽃 진자리라는 시도 있거든요. 음. 산수유꽃 진자리, 나태주. 사랑한다. 나는 사랑을 가졌다. 누구에겐가 말해주긴 해야 했는데 마음 놓고 말해줄 사람 없어. 산수유꽃 옆에와 무심히 중얼거린 소리. 노랗게 핀 산수유꽃이 외워두었다가 따사로운 햇빛한테 들려주고 놀러온 산수에게 들려주고 시냇물 소리한테까지 들려주어 사랑한다. 나는 사랑을 가졌다. 차마 이름까진 말해줄 수 없어 이름만 빼고 알려준 나의 말. 여름 한철 시냇물이 줄창 외우며 흘러가더니 이제 가을도 저물어 시냇물 소리도 입을 다물고 다만 산수유꽃 진자리 산수유 열매들만 내리는 눈발 속에 더욱 예쁘고 붉습니다. 음. 아, 저의 목소리가 없이 그냥 이렇게 이제 꽃만 보는 것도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예쁩니다. 예. 음. 모두 행복하세요.